송가인은 불후의 명곡 특집 녹화에서 나훈아의 전설적인 곡을 완벽하게 재현하며 수천 명의 관중을 감동시켰습니다. 이번 무대를 위해 2주 동안 열심히 준비한 그녀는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행복한 밤을 선사했습니다. 나훈아 선배의 곡을 리메이크하고 싶었던 송가인은 먼저 나훈아에게 직접 연락해 리메이크 허락을 받았습니다. 나훈아는 흔쾌히 허락하며 송가인에게 곡을 잘 부르는 방법에 대한 조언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송가인은 이 곡의 새로운 반주를 직접 풀어내기로 결정하며 완벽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녹화 당일 송가인은 건강이 좋지 않아 걱정이 많았지만 무대 위에서 그녀는 모든 것을 잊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무대를 마친 후 그녀는 여성 관객들로부터 꽃다발을 받으며 감정이 북받쳐 눈물을 흘렸습니다. 송가인은 이 순간을 잊을 수 없는 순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송가인의 공연은 관객들과 스튜디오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녀가 무대를 내려와 관객들에게 직접 인사를 건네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송가인은 이 공연을 위해 정말 많이 긴장하고 준비했지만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마무리되어 정말 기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의 송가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선 특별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녀는 전설적인 가수들의 곡을 재현하며 그들의 음악을 새로운 세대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더 많은 레전드 곡을 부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날 공연은 송가인의 음악적 열정과 헌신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다음 공연을 기대하며 큰 응원을 보냈습니다. 송가인은 오는 5월 20일 대전에서 단독 콘서트를 이어가며 6월에는 부산과 고향, 서울 앙코르 콘서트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송가인의 앞으로의 활동과 공연이 기대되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더욱 빛나기를 바랍니다.